제가 올려놓은 이 커뮤니티 게시글에 댓글이 하나 달렸어요. 근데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기도 하고 이거에 해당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가지고 영상을 좀 늦게나마 찍습니다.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는 에코프로비엠을 열두 주 가지고 있고 이분 생각에는 한 주라도 유증을 받으려면 일곱 주를 더 사야 된다라고 합니다. 자, 계산을 해보면 열두 주를 지금 시장 가격으로 표현을 하면 오백육십만 원 정도를 지금 투자하고 있는 거고, 열두 주를 만약에 지금 계속 쭉 가져가게 되면 배정 비율이 영 점 영오육이니까 영 점 육칠 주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한 주 미만이죠. 그래서 이분 의견은 이거를 일곱 주를 더 사서 열아홉 주를 만들고, 열아홉 주를 만든다면 당장 곱하기 영 점 영오육을 하게 된다면 일 점 영육사가 됩니다. 그럼 한 주를 배정받을 수 있는 주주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말은 즉슨 여러분들이 만약에 열아홉 주 미만으로 에코프로비엠을 보유하고 있다면 유상증자에 참여할 수 없다라는 의미입니다. 제가 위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오월 육일 날까지 매수를 해야지 유증 참여가 가능하다라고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열아홉 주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지 한 주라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해서 받게 된 권리를 오월 삼십일부터 이 인수권을 팔지 살지 결정할 수 있는 거고요. 즉 제가 오월 육일부터 삼십일부터 이렇게 두 기간부터 좀 집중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했는데 결국에 이 이벤트에 참여를 하기 위해서는 열아홉 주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말이 됩니다. 그럼 만약에 내가 당장 시드가 뭐 몇천만 원 있는 것도 아니고 당장 돈이 없어가지고 한 삼백 정도 투자를 하고 있는데 나는 지금 당장 열아홉 주를 채울 수가 없다. 그럼 나는 유증에 참여 못하고 내가 받게 되는 권리는 하나도 없는 거냐 라고 한다면 아쉽게도 그게 맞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거를 읽어보시면요. 오월 십일 기준으로 여섯 시에 현재 주주 명부에 등재된 주주입니다. 그러니까 이 거래일 이전이니까 오월 육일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때 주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 한해서 한 주당 신주 배정 비율이 영 점 영오육 사사일팔구오 주를 곱하여 산정된 수를 배정 주식수로 하여 합니다. 그럼 여기서 예를 들어서 내가 열아홉 주 미만이면 한 주도 못 갖는 거죠. 배정 범위 내에서 청약한 수량만큼 배정합니다. 단 신주 배정 기준일 전 주식 관련 사채 행사, 자기 주식수의 변동 등으로 인해서 한 주당 배정 주식수가 변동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요. 맨 뒷줄에 있는 게 그렇게 안 중요할 수 있긴 한데 요 내용은 만약에 오월 육일 이전에 뭐 주식 관련 사채들이 행사가 돼가지고 전체적인 주식수가 늘었어요. 혹은 자기 주식수가 변동이 되었다면 요 비율 자체는 변할 수 있는데 이게 갑자기 막 영 점 일이 되거나 이가 되거나 하진 않아요. 많이 변해야지 영 점 영육 혹은 영 점 영사 정도.
그러니까 이 편차 자체가 십 퍼센트 이상을 벗어나진 않을 겁니다. 그래서 요건 크게 중요하진 않는데, 중요한 내용은 한 주 미만은 절사한다라는 겁니다. 내가 가진 주식수 곱하기 영 점 영오를 해가지고 이게 만약에 한 주 미만이면 절사, 그냥 없앤다라는 거예요. 나에게 없앤다는 거지 이게 실제로 사라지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떤 사람 예를 들어 열 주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곱해보니까 나는 한 영 점 오 주 정도를 소유한 거예요. 그럼 이 사람은 유증에 참여 못하고 이게 어디로 가냐? 나중에 실권주 일반 공모에 들어갑니다. 자, 이 말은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말을 하면 뭐냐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에코프로비엠 주주인데 열아홉 주 미만으로 가지고 있으면 유증을 받을 수가 없어요. 열여덟 주 가지고 있으면 절사됩니다. 그러면 이 말은 모두가 에코프로비엠을 일억, 막 천만 원, 이천만 원 투자하진 않을 거예요. 그분들은 유증 수량을 받겠죠. 근데 열아홉 주 미만 가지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티끌모아 태산이라고 열아홉 주 미만으로 가지고 있는 이 주식들이 절사돼가지고 쌓이고 쌓여가지고 결국에는 일반주 공모로 넘어갈 거예요. 그럼 어떤 상황이 일어날 수 있느냐? 이건 제가 저번 유증에서도 유증 관련 내용에서도 잠깐 얘기한 게 있는데, 이번 이 유증의 비율 자체가요 영 점 영오육이면 전체 중에서 오 점 육 퍼센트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이 뭐냐면 전체 원래 지금 상장되어 가지고 유통되고 있는 주식수가 요만하다면 일반적으로 유증의 악재라는 거는 플러스 되는 주식수의 비율이 막 거의 반 정도, 오십 퍼센트 혹은 삼십 퍼센트만 돼도 좀 부담이 된다라고 해요. 근데 이번에 하는 게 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진짜 요만큼 추가 상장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거는 큰 그림에서 이번 유증 자체가 금액을 조달하는 그 규모 자체는 작진 않아요. 작진 않은데 전체적인 주식수 대비해서는 비율적으로 작아요. 워낙 시총이 크다 보니까 오 점 육 퍼센트만 해도 몇천억을 빌려올 수 있는 건데 이 비율 자체가 작다 보니까 좋게 볼 수 있는 거는 이 유증을 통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여기 한 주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내 주식의 가치가 희석되는 정도는 작아집니다. 이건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비유하자면 백 킬로그램인 사람한테 오 점 육 킬로그램 찌는 거는 별 차이 안 나잖아요. 근데 막 오십 킬로그램 찌는 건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이런 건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유증에서 봐야 될 키포인트는 이 돈을 어디다 쓰나. 둘 다 괜찮다. 채무 상환 자체는 조금 아쉽지만 어차피 이것도 좋은 방향이기 때문에 좋고, 외부 시설자금 투자 이것도 좋은 거다. 유증 목적 좋고, 이 비율 자체도 이렇게 부담되는 물량이 아니기 때문에 시장에 들어온다 해도 이렇게 부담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걸 장기적으로 끌고 가는 관점에서도 그렇고요. 회사의 주식수 관점에서 봐도 이렇게 나쁜 상황은 아닙니다. 다만 이거의 한 가지 단점이라 할 수 있는 거는 되게 재밌게도 어떻게 보면 이 빈부격차가 이 안에서 벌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보여, 보여드렸다시피 보시면 한 팔백팔십칠만 원 이하로 에코프로비엠 산 사람들은 유증에 참여할 수가 없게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이거는 유증 비율이 영 점 영오육이지만 <clears throat> 유증 규모 진짜 크게 하는 기업들은 영 점 오도 해요. 그럼 오십 퍼센트면 내가 만약에 두 주 가지고 있어도 한 주 유증할 수 있고요. 네 주 가지고 있어도 두 주 유증할 수 있고요. 근데 이게 좋을 것 같잖아요. 좋은 게 아니에요. 그만큼 시장에 들어오는 물량 자체가 부담이 되기 때문에 좋은 건 아닙니다. 근데 그에 반해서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는 전체 중에서 오 퍼센트를 지금 유증하는 거기 때문에 부담은 안 되지만 이만큼 가지고 있지 못해가지고 유증을 참여 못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는 점. 그러니까 이분처럼 지금 나는 열두 주 가지고 있고 오백육십만 원치 가지고 있는데 나는 이거 유증에서 소외되기가 싫어. 나는 이거 무조건 유증 한 주라도 받고 싶다. 그래서 이거를 일곱 주를 더 사가지고 한 삼백, 삼백이십만 원 정도 추매를 해서 열아홉 주 만들고 플러스로 한 주를 인수할 수 있는 권리를 받아낼까 고민 중이다. 왜냐면 이 일곱 주만 더 하면 한 주를 받을 수 있는데 이대로 있으면 난 한 주가 날아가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게 계산을 굳이 하자면요, 이렇게 안 하면 일단 자동으로 마이너스 오, 육 퍼센트 정도는 그냥 산술적으로 깎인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고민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미만으로 투자하신 분들 혹은 어디서 자금을 조달해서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모두가 팔백 이상으로 에코프로비엠 투자하는 건 아니잖아요. 뭐 일반 그냥 대학 다니고 있는 학생이 할 수도 있는 거고, 고등학생이 투자할 수도 있는 거고, 직장인인데 그냥 용돈 조금 모아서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팔백 이상 시드가 없으신 분들은 이 유증에서 소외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그 소외됐던 물량들 영 점 육, 막 영 점 사 이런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열 주 가지고 있으면 한 영 점 오육 정도 되고, 이 물량들이 다 더해져 가지고 일반 공모로 넘어갑니다. 근데 이게 작아 보이지만 이게 합쳐지면 나중에 다 합쳐지면 천주 될 수도 있고요, 만주 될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그렇게 티끌처럼 모인 영 점 몇 주 막 이런 애들이 부담이 되냐? 그건 아닙니다. 이걸 초과 청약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뭐 한 천 주 가지고 있는 주주예요. 그럼 난 영 점 오육이면 제가 오십육 주를 신주 인수권을 받는 거잖아요. 그러면 신주 인수권 증서 청약 한도 주식수 플러스 초과 청약 한도 주식수, 이게 청약 한도 주식수거든요. 그러면 내가 한도 주식수 요거에 곱하기 이십 퍼센트 정도를 하면 오분의 일이니까 대충 열 주 정도를 나는 초과 청약할 수 있는 겁니다. 열 주 내지 열한 주 정도 초과 청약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어디서 나오냐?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서 열아홉 주 미만으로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만들어낸 영 점 사, 영 점 오 이런 게 싹 모여가지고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초과 청약해서 이분들이 가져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좀 아쉬운 건 뭐냐면 이번에 열아홉 주 미만으로 가지고 계신 분들은 본인의 주식수가 해당되는 그 담보 비율만큼 절사됩니다. 그럼 그 절사된 주식을 여러분들은 포기해야 되냐? 그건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일반 공모를 통해서 신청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일반 공모 같은 경우에는 확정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열린 시장에서 우리 지금 이거 유증하고 나서 한 뭐 천주 남았다, 여러분들 이거 인수하고 싶으신 분들 신청하세요. 그래서 줄을 섭니다. 여기서 선착순으로 혹은 어, 여튼 선착순으로 돼야지 이 주식을 가져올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규모의 차이에 따라서 여기에 얼마나 투자를 했냐에 따라서 유증을 받냐 안 받냐가 나뉘어집니다. 자, 깔끔하게 결론 내드릴게요. 이번 유증 목적 좋습니다. 그리고 영 점 영오육이기 때문에 이게 시중에 있는 물량이 요만큼이란다면 이만큼 돼요. 이게 들어온다 해서 타격을 줄까요? 물량 부담 없습니다. 주가 희석하는 거 그런 거 없어요. 주가 가치를 희석한다 이런 것도 별로 없습니다. 원래 유증이 욕 먹는 이유는 이게 커가지고 들어오면 얘네 아, 내 주식 하나당 그 가치가 훼손된다 이건데 이건 없어요. 거의 없다 보시면 돼요. 대신에 여기서 좀 소외되는 사람들이 있을 거다. 열아홉 주 미만으로 시드가 팔백 이하이신 분들은 본인이 가질 수 있는 그 권리가 절사되기 때문에 그 절사된 주식들이 일반 공모로 넘어간다. 그러면 시드 좀 큰 사람들, 일억 투자한 사람들, 어, 나 그러면 일억 투자했으면 몇 주인지 모르겠는데 대략 한 오백만 원어치를 유증 받을 거잖아요. 이분들은 여기 남은 거 추가로 초과 청약해서 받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회사가 의도해서 그런 건 아니겠지만 어떻게 보면 회사는 우리한테 투자를 많이 한 사람일수록 같이 가고 싶다. 그래서 이번 유증 무증이 굉장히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변곡점입니다. 회사가 주주들에게 규모가 큰 유증을 하지 않, 않음으로써 부담은 주지 않았는데 이번 유증을 통해서 우리한테 당신들이 믿음을 주는 만큼 우리는 같이 가겠다. 왜냐면 영 점 영오육이면 사실 그냥 일반적으로 비율이 굉장히 낮은 거기 때문에 이건 그냥 투자하든 말든 그냥 유증 참여하는 게 맞거든요. 비율이 너무 작기 때문에 모두가 할 겁니다. 그래서 회사에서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열아홉 주 미만 가지고 있으면 우리는 유증 안 해줄 거야, 이런 제스처가 나온 겁니다. 물론 의도하진 않았겠지만요.
그래서 질문하신 분에게 직접 맞는 대답을 해드린다면, 어, 지금 질문하신 분이 열두 주를 가지고 있고 유증 참여하기 위해서는 열아홉 주 이상으로 가야 된다 라고 한다면 플러스를 일곱 주 사는 게 어떻냐라는 질문을 하셨어요. 근데 저는, 저는 만약에 이렇게 투자해서 내가 총 투자한 금액이 전체 내 자산에서 부담되는 수준이 아니라면 저는 일곱 주를 신주 인수권 그 확정되기 전에, 주주 명부 확정되기 전에 매수하는 건 괜찮다. 근데 다만 지금 사월 십구일이고 오월 육일까지 시간이 있기 때문에 당장 이게 차트가 이렇게 돼 있는 상태잖아요. 여기서 뚫려 많이 하고 있잖아요. 당장 매수하는 것보다 오월 육일까지 고민해 보시고 그때 본인이 생각했을 때 합리적인 가격이 온다면 일곱 주 매수해가지고 한 주라도 배정받는 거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번 유증이 규모 자체가 너무 작아가지고요. 이거는 참여해야지 현상 유지고요. 참여 안 하면 약간 도태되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제가 앞전에는 이 신주인수권을 사고 파는 거에 대한 어떤 제시를 해드릴 수 있다라고 했는데, 사실 생각해보니까 전체적인 어떤 유증 자체의 규모와 상대적 그 주식수, 상장되는 주식수 대비 비율이 작기 때문에 그렇게 시장에 큰 움직임을 주지 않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튼 일곱 주 더 사는 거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은 하는데 오월 육일까지 텀이 있으니까 그때까지 좀 기다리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건 어디까지나 제 의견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한마디 말씀을 드리면, 에코프로비엠은 유무상증자 이전과 이후로 앞으로 나뉠 겁니다. 실제로 이 이벤트가 진행된다는 공, 공시가 뜬 다음에도 주가가 많이 움직였지만, 이게 실제로 유증 무증이 진행되고 나서의 에코프로비엠과 그 이전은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제가 볼 때는 회사가 자금 조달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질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유무증을 더 자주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유리할 수 있는 게요. 금리가 올라가요. 그리고 대출금리도 굉장히 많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예전에 금리가 낮을 때는 회사 입장에서는 유증, 무증하면, 혹은, 그러니까 유증하면 욕먹으니까 그냥 은행에서 대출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은행 담보대출을 받거나 주식담보대출을 받았단 말이죠. 근데 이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시중은행에서 대출 받아는 게 굉장히 부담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주주들한테 아, 우리 이런 거 할 테니까 믿어주십시오. 돈 좀 빌려주십시오. 라고 하는 게 잦아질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게 어, 모든 기업에 해당되는 얘기는 아니지만 에코프로비엠이나 몇몇 기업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어요. 그 자금의 목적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뭐 이런 기업이 있을 수 있, 있습니다. 뭐 적자가 계속돼가지고 우리는 당장 운영할 돈이 없습니다. 돈 좀 내주세요. 이런 기업들은 잘라야죠. 근데 공시에 뭐 우리는 공장 지을 거고 해외 진출할 거고 채무 상환하려고 돈이 좀 필요하다. 지금 자본금 있긴 한데 내부 유보금이 좀 별로 없다. 좀 빌려달라 하면 이러한 분위기를 좀 파악을 하신다면, 아, 얘네가 지금 시중에서 금리가 비싸가지고 자금 조달하는 게 부담되니까 우리한테 빌리는 거구나. 그럼 이때 그냥 유증 진행해 주는 거고요. 모든 사안마다 다 다릅니다. 그래서 유증이 진짜 알긴 쉬운데 제대로 이거를 파악하고 전략적으로 이용하는 게 매 케이스마다 다 상황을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어려워요. 근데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이 호기를 기준으로 좀 많이 바뀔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영 점 영오육이 시장에 부담은 되지 않지만 그만큼 여기서 소외되는 주주들이 많을 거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여기 투자 많이 한 사람이 많이 할수록 유증에 참여하기가 쉬워지고, 얘네가 앞으로 시총이 커가면 커갈수록 얘네가 조달해야 되는 비용에 비해서 시가총액이 클 겁니다. 그러면 굳이 상장되는 주식 대비해서 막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돈을 땡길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번처럼 영 점 영오육 혹은 많아야지 뭐 영 점 일 정도? 그래서 이번에 빌린 것보다 한 두 배 정도 더 빌릴 수도 있고 뭐 영 점 영이 정도 유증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계속해서 이제 도태되는 주주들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음 제가 이전에도 강조를 드렸지만 이럴 때일수록 비중 관리를 조금 다른 종목들과 같이 해나가면 방금처럼 열두 주 가지고 있는데 일곱 주 더 살까? 이런 액션이 바로바로 진행될 수 있잖아요. 물론 돈이 십억, 백억 있으면 뭐 사실 일곱 주 추매하는 거 어렵지 않을 수 있죠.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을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시드가 그렇게 크지 않은 분들도 있기 때문에 본인 시드 대비해서 이렇게 비율적으로 계산해 놓는 게 좋습니다. 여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길어졌네요. 도움 되셨다면 한번 읽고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